이 스가랴서의 여덟 개의 환상은요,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그 축복의 말씀이에요. 당시의 대제사장은 여호수아고요, 총독은 스룹바벨입니다. 스룹바벨이 이제 성전의 기초를 놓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성전을 제이 스룹바벨 성전이라 하거든요. 거기에 대제사장 여호수아도 같이 성전을 재건하는 데 힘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오늘 이 말씀은요, 네 번째 환상인데 여호수아의 제사장직과 종말론적 축복의 보장에 대한 여호수아의 축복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일은 다섯 번째 환상은 스룹바벨 대, 스룹바벨에 대한 그런 축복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 어, 환상은 성전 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축복의 메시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일 장에서 이 장의 말씀은 사단의 여호수아 대적을 책망하는 거예요. 삼 장 일 절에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셨는데 내가 보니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주님의 천사 앞에 서 있고 그의 오른쪽에는 그를 고소하는 사탄이 서 있었다. 이거는 이제 스룹바벨이 환상으로 보는 내용입니다. 어, 여호수아 대제사장이요, 주의 천사 앞에 서 있는데 그의 오른쪽에는 그를 고소하는 이 사탄이 서 있었다. 자, 이 내용은 뭐냐면은 십팔 년 동안 아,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이제 귀환을 했어요. 귀환한 후에 십팔 년 동안 성전 재건을 하지 못한 그거에 대한 책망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이 지금 오른쪽에 있는 어, 그를 고소하는 사탄은 그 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고소하는 내용이에요. 음. 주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나 주가 너를 책망한다. 예루살렘을 사랑하여 선택한 나 주가 너를 책망한다. 아, 이, 아, 하나님께서 사단을 책망하는 것은요, 실질적으로 이 사단이 이 여호수아를 이 고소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은 아니에요. 왜냐? 하나님께서 이 잘못된 여호수아의 잘못된 이 자, 당시의 여호수아는요, 이스라엘 어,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고난이지 사탄이 고소하는 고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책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람은 불에서 꺼내 타다 남은 나무 토막이다라고 하는 것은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그때 당시에 바벨론에서부터 귀환한 아, 유다의 모든 백성들을 의미해요. 그들도 여호수아와 똑같이 십팔 년 동안 아, 성전을 재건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집은 아름답게 짓고 살았거든요. 그거에 대한 아, 하나님이 이들에게 불에서 꺼내 타다 남은 나무 토막이다라는 표현을 써요. 이 표현은요, 아모스 사 장 십일 절에도 같은 그러한 아, 말씀을 줍니다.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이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 붙는 가운데 빼낸 나무 조각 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았다? 그로 인해서 그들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철저히 무너지는 것을 예언하는 거예요. 이 타다 남은 조각에 대한 부분들은요, 우리 이제 감리교회 존 웨슬리 목사님도 어렸을 때 집이 불이 탔어요. 그래서 겨우 그래서 어, 이 불탄 곳에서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가 아, 자기의 표현, 표현을 나는 불에 타다 아, 만 나무 조각 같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바로 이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본인도 인용을 하는 거죠. 여호수아의 사제에 따른 여호수아의 새 옷과 관의 착용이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냄새나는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었다. 물론 이제 여기서 우리가 문자적으로 냄새나는 더러운 옷이라는 것은 세탁하지 아니하고 또 이물질이 많이 묻은 옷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영적에서는요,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 그 이스라엘의 죄악을 방임했던 여호수아 대제사장의 죄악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요, 실질적으로 자신의 죄에 대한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그 옷을 깨끗하게 바꿔주신 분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어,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제 수요일, 오늘부터 이제 사순절이 시작이 돼요. 어. 근데 어, 이천이십오 년은 어, 다니엘 이십일 일, 어, 그래서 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일일 사순절 어, 이 새벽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작년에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이십일 일간을 이제 새벽 기도, 그 기간은 금요 중보 기도에도 어, 어, 자유롭게 하고 토요일 날, 아, 이 새벽 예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십일 일간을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하니까 주보에 광고되어 있으니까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 보면은요, 이 더러운 옷에 대해서 이사야서 사 장 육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의 의가 더러운 같다. 그러니까 죄악되었다는 거죠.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은 바로 죄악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천사가 자기 앞에 서 있는 다른 천사에게 그 사람이 입고 있는 냄새나는 더러운 옷을 벗기라 이르고 나서, 자, 여호수아의 이 더러운 옷, 죄악으로 어, 이제 찌든 그 옷이죠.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보아라, 내가 너의 죄를 없애준다. 이제 너에게 거룩한 예식에 입은 옷을 입힌다. 자, 마찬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요, 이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은 바로 죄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옷을 벗, 벗겨준다는 것은 내 죄를 사하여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거룩한 예식에 입은 옷을 입혀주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백성들이요, 그 전에 죄악된 옷을 이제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옷을 입은 그러한 성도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신옷을 입은 그러한 백성이라는 표현이 바로 여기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때 내가 그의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워달라고 말하니 천사들이 그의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우며, 대제사장의 그런 복장들이 이제 새롭게 입혀주는 거예요. 거룩한 예식에 입을, 어, 입는 옷을 입혔다. 그동안 주님의 천사가 줄곧 곁에 서 있었다. 이 거룩한 옷, 아, 이거에 대한 표현들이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십 절에 또 나타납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였음이라. 바로 거룩한 옷, 거룩 공의의 옷을 입는 그것이 바로 구원의 상징이죠. 음, 사함 받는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바로 지금 스가랴 선지자가 이 네 번째 환상을 통해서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그 죄를 사함받고 새롭게 아, 새로운 공의의 옷을, 거룩한 옷을 입는 것을 지금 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대, 여호수아의 대제사장직과 종말론적 축복 보장이 육 절에서 마지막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경고하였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내 도를 준행하며 내 율례를 지키며 내게 아, 지키면 내게, 내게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뜻들을 지킬 것이며 여기에서 섬기는 사람들 사이를 자유로이 출입하게 할 것이다. 당시에 이제 우리가 아, 이 어, 학개와 그리고 이 어, 스가랴서를 통해서 당시에 대제사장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얼마나 영적으로 부패했는지를 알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새롭게 거룩한 옷을 입었으니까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규례, 그다음 그리고 하나님의 그 율법을 따르는 자에게 아, 이러한 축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동안 그렇게 하지 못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대제사장은 들어라. 여기 여호수아 앞에 앉아있는 여호수아의 동료들도 함께 들어라. 그 동료들이 누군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너희는 모두 앞으로 나타날 일의 표가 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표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그, 어, 나타난 일에 대해서 증인이 되겠다는, 증인이 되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제 싹이라고 부르는 나의 종을 보내겠다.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또다시 이 싹에 대한 그 말씀을 하시는데, 이 싹이 바로 누구냐 그러면 이사야서에서 정확하게 나타나 있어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한 싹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서도요, 메시아 오심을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여호수아 앞에 돌 한 개를 놓는다. 이건 주춧돌이에요. 주춧돌이라는 것은 모든 건물의 중요한 그러한 아, 기초가 되는 돌이에요. 그 돌에 그것은 눈이 일곱 눈을 가진 돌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일곱 눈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있는가? 바로 여기 돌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권능과 능력과 영광을 다 가진 그런 돌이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어요. 나는 그 돌에 내가 이 땅의 죄를 하루 만에 없애겠다는 글을 새기겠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에게 이와 같은 권능이 있다는 거예요. 이에 대한 말씀은요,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에 바로 이렇게 어, 기록되어 있어요. 그의 위에 영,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고 메시아를 상징하는 거고, 스가랴서에서는 한 돌, 한 싹을 지금 어, 표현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십 절에 보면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바로 메시아가 오시면이에요. 너희는 서로 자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이웃을 초대할 것이다. 화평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십 절에 있는 말씀은요, 우리가 신약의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래서 이 화평을 누리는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만 그리스도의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또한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화평, 그 다음에 화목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가랴서를 통해서 이 네 번째 환상이 여호수아의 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그러한 거룩한 옷을 입히는, 죄 사함을 입히는 그런 과정 속에서 한 싹 바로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메시아는요, 바로 영광과 권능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다. 음. 그분이 오면은 그리스도의 평화가 올 것이다. 음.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스가랴서는 이 과거에 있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가 삼월을 살아가는 오늘에게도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제 오늘부터 이 제 수요일이 시작되면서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더욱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깨달으면서 이 사순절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